사랑비가 내려와. 옷을 훌렁훌렁 다 벗고 그때 찾기 시작해요. 알몸으로. <laughs> 그래서
내 가수는 샤워를 무슨 순서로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주네.
이제 이런 거 다 알려드릴 때 됐죠. 여러분들 한번 대답해 주실래요? 샤워할 때 핸드폰 영상 틀어놓고 한다. 무슨 샤워할 때 영상을 보냐? 투표. 궁금하다. 아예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는 사람도 있고, 아, 아이패드를 갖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대. 아, 노래 듣는 것도 <laughs> 투표 껴줘요. 노래 듣는 거는 영상 안 보는 건가요? 안 보는 거지. 어? 와, 진짜? 육십칠 퍼센트 대 삼십삼 퍼센트로 뭐 안 보면서 한다. 안 보시는군요. 자, 여기서 퀴즈입니다. 과연 저 고영배는 뭘 보면서 샤워할까요? 안 할까요? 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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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본다, 안 본다, 본다, 백 퍼센트 본다. 정답 발표합니다. 저는 봅니다. 짜투리 시간을 트렌드를 흡수하는 데 사용해요. 요즘 젊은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파악하는데 저의 모든 짜투리 시간을 굉장히 할애합니다. 근데 제가 샤워할 때 어디에 놓고 보냐면 이렇게 서 있으면 해바라기 수전, 사랑비가 내려와. <laughs> 여기가 모서리요, 모서리. 이 모서리를 연결하는 이런 선반이 있어요. 이렇게. 여기에 이제 샴푸 같은 거 올려놓으라고. 그래서 이렇게 샴푸 넘어오지 못하게 요만큼 이렇게 쇠 기둥 같은 걸로 이렇게 막혀 있죠. 그래서 여기에 바스 제품 좀 큰 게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대용량으로. 제 아이폰 십사 프로를 이렇게 기댑니다. <laughs> 이게 불안할 것 같죠? 이 해바라기 수전이 생각보다 벽하고 좀 떨어져 있고요. 저는 그래서 해바라기 수전의 각도를 요렇게 돌렸어요. 벽으로 좀 안 튀고 요쪽으로 좀 날라오게. 왜냐면 수직으로 떨어지면 물이 절로 튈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risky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완벽하게 지지가 돼요. 저는 이제 또 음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운드에 굉장히 예민합니다. 이쪽으로 스피커를 두면은요, 이 구석으로 소리가 향하기 때문에, 안 그래도 좁은 공간에 소리가 사이드에서 울리기 때문에 바로 울림이 생겨버려요. 좀 심한 경우에는 특정 주파수에서 소리가 딱 울어요. 윙윙 하는 소리가 돌아요. 좀 별로예요. 그래서 항상 스피커를 이쪽으로.
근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아이폰을 이 방향으로 놓는다는 소린데, 이 방향으로 유튜브를 해서 전체 화면을 하면 디폴트가 이 방향이에요. 그래서 화면 전환이 가능하게 다시 옵션에서 바꾸고 돌아갈 수 있게 설정을 한 다음 요렇게 놔야지 제가 원하는 대로 볼 수 있어요. 그 돌아가는 거 막아놓는 거 해놓으면 이렇게 돌려도 안 돌아간단 말이에요. 볼륨은 또 이게 소리를 너무 크게 틀면 막 소리 쩌렁쩌렁 울려서 너무 시끄럽고 왠지 또 화장실 배기구를 통해서 다른 집에 소음 공해가 될까봐 걱정도 되고, 그래서 너무 늦은 시간에 샤워할 때는 안, 안 틉니다. 이제 눈이 여기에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이마 벌리고.
핸드폰 보느라 샤워 미루고 있었는데 오빠 덕분에 꿀팁 얻어서 샤워하면서 보고 있어요. 고맙습니다.
야, 그러면 샤워하다가 이걸 친 거야? <laughs> 샤워하다가 후원을 한 거예요? 좀 그렇지 않아? 춥, 춥겠다. 뜨거운 물 맞으면서 하세요. 제가 컨텐츠를 고르는 기준은 첫째, 십 분은 넘어야 돼. 둘째, 이십 분이 넘는 건 좀 그래. 제가 평균 샤워를 한 칠, 팔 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내 샤워보다 영상이 먼저 끝나면 나 손 다 젖었는데 만져야 되잖아. 그게 싫어. 근데 영상이 너무 길면 보다가 닦고 말리고 뭐 드라이하고 할 때 그 영상을 못 보고 애매하게 끊기게 되잖아. 그래서 십 분 내외의 영상을 고르고요. 너무 영상이 보는 맛이 중요하거나 너무 편집이 빠른 건 또 별로예요. 왜냐면 자꾸 눈이 가잖아. 하다 보면 머리도 감아야 되고 비누가 묻을 때도 있고 세수할 때도 안 보이고 하는데 너무 화면을 꼭 보고 싶으면 미련하게 눈을 떠요. 그래갖고 눈이 따갑고 고생하기 때문에 조금 편안한 거. 오히려 이런 게 좋아, 이런 거. 누가 혼자 떠드는 거. <laughs> 약간 오디오류. 주섬주섬 두런두런 이런, 이런저런 이야기 해주는 거. 그게 좋아. 여수여행 영상 보면서 씻었어요? 너무 좋지. 나 오늘 좀 몸 좀 지져야겠다. 이십오 분이죠, 영상? 길게 딱 틀어놓고 보는 거지. 샤워하러 들어가기 전부터 오늘은 어떤 영상을 틀고 뭘 봐가지고 딱 틀고 해야겠다라고까지는 계획을 세우는 편은 아니에요. 옷을 훌렁훌렁 다 벗고 샤워하려고 들어가면 아, 핸드폰 딱 들어가서 그때 찾기 시작해요. 알몸으로. <laughs> 그래서 거의 지금 십일월 달은 매일매일 클렌징을 하고 있는데요. 오일을 지나 클렌징 워터를 지나 현재는 클렌징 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클렌징 밤. 이렇게 생긴 통에 흰 뚜껑을 딱 열면 플라스틱 속뚜껑에 위에 스파츌라가 들어있어요. 맨날 덜그럭하고 떨어질 것 같은 위기가 매일 찾아와. 그래도 숟가락 잘 들고 겉뚜껑 빼고 딱 뜰 때 기분 좋아. 이미 물은 켜져 있죠? 영상은 찾아서 틀고 저쪽에 놨어요. 한 발 떨어져서 얼굴 이렇게 다 충분히 문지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에서 떨어지고 있는 그 따뜻한 물에 손을 슉, 슉. 왜냐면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유화를 제대로 시킬 수가 없거든요. 슉 하면 너무 많아요.
보통 첫 방에는 너무 조금이야. 그래서 물기가 하나도 안 묻어. 두 번 발라. 그러면 그 메이크업 국물이 유화돼서 막 흐르기 시작해. 얼굴이 흐른다. 얼굴이 흐른다. 막 이제 막 이런 데까지 흘러. 막 메이크업이. 전 또 이제 방송 메이크업이니까 두껍잖아요. 막 이렇게 흐르기 시작하면 이제 물을 좀 많이 해가지고 닦아내고 물로 충분히 닦아낸 다음에 머리. 근데 저는 머리도 이제 세팅을 많이 하고 스프레이를 많이 뿌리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 결혼하시게 되면 신부 헤어 받으신 날 아마 이렇게 하라고 지도를 받으실 거예요. 스프레이 많이 뿌린 날은 먼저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먼저 해요. 먼저 이거 하고 그리고 샴푸. 그러고 나서 세수. 왜냐면 이 트리트먼트나 이런 샴푸가 좀 얼굴에 묻을 수 있으니까. 그러고 나서 이제 폼클렌저. 그 다음에 샤워 타월, 샤워. 영상 언제 보냐고요? 이거 하는 내내 갓김치 하나 먹어볼까? 그래가지고 아내가 먼저 먹어보대. 여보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살 뻔했어. 너무 맛있더라고. 동, 거기 있어서 동동주 먹으면 진짜 맛있겠더라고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보지. 어떻게 보긴 어떻게 보겠어. 이렇게 보지.
내 가수는 샤워를 무슨 순서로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주네.
이제 이런 거 다 알려드릴 때 됐죠. 이 몇 년째인데. 여러분들이 저 샤워 어떻게 하는지 알 자격 있습니다. 아! 입덕한 지 얼마 안 됐다고? 운이 좋군. 정말 척박할 때 선배들이 진짜 열심히 일군 토양, 달콤한 열매만 지금 드시는 겁니다. 입덕 일 년 이내 분들 채팅 치세요. 선배님들 고맙습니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훈훈하잖아. 이렇게 수요 없는 공급, 여러분도 이제 알 때 돼서 알려드린 나는 이렇게 샤워한다 알려드렸습니다. 빠밤빰빰빰 빠밤빰빰. 그거 아세요? 이 노래 있잖아. 우리 유튜브 엔딩 음악 어디 씨에프에 나오더라고요. 현빈 씨였던 것 같아. 맞아. 빠바빠빠 이 음악이 나오는 깜 어? 노래 왜 이렇게 익숙하지? 근데 그 노래인 거야.